자, 아까, 오, 어, 뭐, 이게 무슨 벌레야, 지금?
좀벌레.
좀벌레라고?
어.
음, 어, 어.
좀벌레인데 막 부엉이처럼 보여.
저게?
신기하지? 어, 약간
우리 천천히 가도 되니까 동전 다 먹자. 동전 다 먹고, 동전, 어, 어.
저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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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벌레, 돈, 좀벌레, 좀벌레 뒤집어져라.
돈좀 좀벌레.
오, 오, 커졌다, 키.
오,
이야,
부셔. 아빠 여기 하나 영어로 보니까 여기 점프를 해야 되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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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음, 음,
저기 친구 누르지 마.
음, 어?
저 친구 누르지 마. 알겠어? 점프백.
점프, 점프, 오. <laughs> 저기 올라가 볼까? 어, 어이구, 씨, 좀 먹어. 준아.
어떤 거?
저, 그 벌레가, 다른, 달팽이, 달팽이가, 오, 오, 씨.
저거는 다른 달팽이야.
아! 아, 씨, 선인장이 죽었. 와, 다시 하자.
승용 승용전.
사장님 얼마예요?
아이고, 광고 봐야 된다.
팔천 원입니다.
잠시만요.
야, 진짜 죽으니까 광고를 봐야 된다.
감사합니다.
와, 어떤 게임이길래 플레이만으로도 돈도 벌 수 있어?
어, 진짜 할 때 집중해서 해야 되겠다, 그제?
카소트 게임으로 현금 보상 받기.
응.
심플한 플레이 방식.
광고도 기네.
매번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현금 보상 빵빵.
음.
매일 터치 몇 번으로 용돈이 쑥쑥 생기죠.
와, 진짜 슈퍼마리오 재밌다, 그제?
완전 갓게임이네.
응.
음,
나도 당장 설치해서 용돈 벌어야지.
그런데 저 돈 버는 게임 유튜브 올리면 모두 다 좋아하겠다.
음, 음, 음.
아빠, 그러면 아빠, 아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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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봐.
어, 어, 저, 저 하고 있어. 이거?
요거 요거 누르면 이렇게 나와.
뭐 어떻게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지금 없잖아.
음,
지금 없는 단체지.
어, 잠깐만. 어이, 어이, 아이씨.
떨어져야 돼.
어?
떨어져.
아니, 저 동전 물라고 하는데. 동전은, 어, 에이. 어, 어, 광고 보는 바람에, 어, 어, 저, 약, 약, 약 먹어야 되는데. 어, 약 먹어야 되는데.
약을 먹으려면 저기로 가야 돼. 아, 저기 가.
어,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어, 아, 점프.
점프! 점.
어?
왜? 왜?
어, 자, 자, 이제 집중해서 하자. 어, 다행이다.
오, 다시.
아, 다행이다.
어, 어.
저기 뭔가 있어서.
응, 응? 어, 진우 저기 올라갈까?
응?
저 올라가자.
안 돼.
왜?
아, 돼, 돼, 돼. 여기는 벌, 좀벌레랑 다 없으니.
응. 에? 어, 놀래, 씨. 어, 음,
아빠.
응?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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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왔는데. 어, 아까 나 다, 어디 있는데?
아빠, 그러면 요거 광고 끄기. 요거, 요거.
이 광고기라고?
요거.
아이, 아니잖아.
입금 오백 원, 입금 오백 원, 입금 이만 원.
아, 또 봐야 된다, 광고.
와, 어떤 게임이길래 플레이만으로도 돈도 벌 수 있어?
카솔트 게임으로 현금 보상 받기. 접속만 해도 현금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돈 버는 게임 하지 않을래?
응?
심플한 플레이 방식.
돈.
이거, 이거 나중에 한번 보고.
매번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아, 근데,
완전 갓게임이네. 나도 당장 설치해서 용돈 벌어야지.
어, 다시, 다시, 다시 도전하자. 아, 자, 이제 아빠, 아빠, 한번 해보고, 잠깐만.
내가 해볼게.
아빠, 이거 통과만 하고, 어, 어, 어이, 다시. 한번 아빠 해보고잖아. 어?
응.
이제 지훈이가 해놨지?
내가 이거 아까 했던 거 따라해볼래.
어, 어. 아, 따라 해보려고.
응.
어, 저 약병문도 약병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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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저 위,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거 보다. 진아. 음, 자, 오, 키 커졌다.
키가 바바.
어,
<laughs>
와, 아까 전에 있잖아.
응.
그, 어,
응.
와, 저 조심해라. 저거, 공벌레 있잖아.
응.
저 진짜 조심해야 된다. 와, 저거 한 방에 게임 끝납니다.
왜? 응.
어, 저거는 피해 다녀야 되겠다. 어이씨, 어이구.
아, 죽을 뻔했어.
<laughs> 어, 그러니까.
그 나도 나 슈퍼 마리오 잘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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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어, 어, 오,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박수!
와. <laughs> 어.
이제 세 번째. 세 번째.